여기는 미얀마 최대 도시 양곤입니다. 태국은 뭐 타이 마사지 알아주고 베트남도 마사지로 되게 유명한데 미얀마는 딱히 그런 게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미얀마 길거리에 있는 로컬 마사지 집이 어떤지 한번 탐험해 보기로 했습니다. 제가 처음 그 양곤 도착했을 때는 아, 도시 진짜 좀 어, 발전이 덜 돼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바간이나 인레 이런 데 갔다 오니까 아, 여기 완전 대도시야. 여기가 중심가긴 한데 그래도 꽤 뭐 건물들이랑 거리가 형성이 돼 있잖아요. 식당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전기도 있고. 여기가 온, 오늘 알아본 마사지 골든 핑거 메뉴를 고르는 거구나. 중국어가 있는 거 보니까 중국식이다. 마사지 칠, 육십 분에 칠천 짜, 한 육천 원. 어깨도 똑같고 우리는 요거 오 번 두 시간에 만 이천 원, 만 삼천 짠, 네, 만 이천 원. 태국이 아, 한 요즘 시세가 한 시간에 이백오십 바트, 그러니까 만 원 정도가 국룰인 걸 보면 거진 태국의 반값이죠. 베트남이 태국보다 더 비싸니까 진짜 싸다. 뚜야라 완나바레.
ဟုတ်
뚜야라 완나바레.
အာတူရတာဝါတာဝါတာပါ
아. <laughs>
ချတဲ့တူ
야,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두 시간에 만 삼천 짜트 진짜 싸다. 아니, 그 영등포 타임스퀘어 앞에 만화방 가서 두 시간 만화 보고 라면이랑 뭐랑 먹어도 만 원 넘게 나오는데. 아, 근데 이렇게 팔꿈치로 누르는데 되게 아프지 않고 엄청 시원해. 세게 누르는 것 같은데. 아, 나 이거 손이 너무 좋더라.
နမ်လေ
어.
မဟုတ်တယ်တွေ့တဲ့အမလေးအဲ့နော်ငါကောင်းနော်
어.
ဒီရလေဒီဘာစစ်ပါတော့ကငါပူပါလား
어... 마사지는 역시 기술이지 시설이 아니네요. 쇼핑몰 안에 네일샵이에요. 미용실 겸 네일샵. 가격은 오천 원. 어, 뚜이야라 만나바래. 만나바래. 아마 여기까지 와서 네일 받는 남자는 내가 한국 처음일 거야. 뭐 갈, 갈기 시작했어. 다듬어지는 느낌이야. 이게 그 방금 관리를 받은 선... 괜찮네요. 한국에서 막 이거 한국이 얼마라고요?
이만 오천 원.
남자 한 번에 이만 오천 원? 한 번에 이만 오천 원이면 안 받을 것 같은데 동남아 오면 무조건 한 번씩 받고 갈 것 같아.